네, 이번 주는 리포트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디스플레이와 OLED 산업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죠. 에스에프에이와 AP시스템 그리고 LG디스플레이 세 가지 종목들 꼽아주셨습니다. 이 세 가지 종목 모두 이 디스플레이와 OLED 산업에서 집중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인데요. 다시 한번 자세한 분석 도와주시죠.
네, 이번 주는 디스플레이 업종, 그 중에서도 OLED 시장을 조금 주목해보자라는 그런 말씀으로 키움증권에서 6월 4일 발간된 리포트부터 좀 살펴보았습니다. 하반기 업종 전망에 대해서 5월 마지막 주부터 통신 장비 업종을 말씀을 드렸고요. 음식료, 그리고 전기, 전자, 유통, 자동차까지 한 주 한 주 하반기 전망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 디스플레이 업종 다시 한번 복귀해 보면서 어떤 내용이 있었고 어떤 기업들에 주목을 해보면 좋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그중에서도 OLED에 조금 집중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OLED 스마트폰이 출시가 되어 있고 그 OLED 패널이 탑재된 스마트폰들의 수량이 그리고 공급량이 침투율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그 침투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20년도 35% 수준에서 올해 43%, 내년도 47%까지 증가를 하면 결국엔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절반 이상이 OLED 패널을 탑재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성장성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OLED 패널은 폴더블 폰까지 탑재를 하게 되는데 폴더블 폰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마트폰보다 화면이 크기 때문에 들어가는 소재와 부품들이 더 많다. 그런데 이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flexible OLED 패널 가격이 낮아지고 있다. 그러면 폴더블 폰 가격도 낮아지고 메이커, 제조사가 추구하고 있는 스마트폰, 폴더블 폰의 방향성은 결국엔 폴더블 폰으로 넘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노트 출시를 미루고 있고 폴더블 폰이 시장에서 대세로 자리를 잘 잡게 된다면 노트를 앞으로 출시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전망들이 나오는 것처럼 제조사가 원하는 방향으로 메이커들은 이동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단편적인 예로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예전에는 스마트폰의 후면 커버를 열어서 뒷면 커버를 열어서 배터리를 분리해서 교체해서 쓰는 부분들을 우리는 경험을 했었는데 최근에 어느 한 초등학생이 뒷면을 열어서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으면 스마트폰 사용하는 게 굉장히 편리할 텐데 라는 이야기를 배터리 교체 시기를 경험해 보지 못한 아이들의 발상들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우스갯소리 겸 좀 회자가 되었는데요. 이처럼 배터리 제조사, 아니 휴대폰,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어느 방향으로 그 기술을 확장시켜 나갈 것인가, 그런 쪽으로 방향이 결정되는 것처럼 스마트폰 시장도 폴더블 폰 쪽으로의 방향은 이미 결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OLED 시장도 앞으로 이 추세에 따라서 커질 수 있구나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OLED 아이패드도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22년도 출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IT 기기로의 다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스마트폰과 IT 기기뿐만 아니라 이제는 노트북 차량용 화면에까지도 OLED 패널이 탑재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동차에는 계기판이 있고요. 중앙에 center fascia라고 하는 중앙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이제는 뒷좌석에 타고 있는 승객이나 가족들이 장거리 이동 시에 지루하지 말라고 뒷자리를 위한 디스플레이도 있기 때문에 결국엔 OLED 시장은 무궁무진하게 커질 수 있다라고 보시고 차량용 OLED 디스플레이 시장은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다라는 부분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디스플레이는 이미 올해 신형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에 OLED 패널을 납품을 했고요. 신형 벤츠 S클래스에도 OLED 패널이 납품되었다라는 부분. 차량용 OLED 시장은 지난해는 1,500만 달러 수준, 25년도에는 4억 9천만 달러 수준까지 연평균 54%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것처럼 OLED 시장이 굉장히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산업 안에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기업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분석해보고 찾아내면 그러한 자세가 투자자의 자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리고 이번 주에 살펴보았던 리포트들이 고개가 끄덕여지고 아, 나도 관심이 가는데 이 기업의 매출이 증가하고 있고 산업도 성장하고 있다면 아, 추세 하단에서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이해, 고개가 끄덕여진다라는 말을 꼭 드리는데요. 고개가 끄덕여졌을 때 스스로 한 번 더 체크하시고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덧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발간된 리포트입니다. 5월 17일 발간된 에스에프에이 기업 리포트였습니다. 에스에프에이는 삼성항공의 자동화 사업부가 분사하면서 설립된 회사였고요. smart factory, smart solution, 반도체 패키징 사업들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자회사도 있죠. 이러한 연결 회사를 통해서 주된 사업들을 영위를 하고 있고, 지난해부터 반도체뿐만 아니라 2차 전지 그리고 일반 물류 사업 쪽으로도 사업을 확대하고 해외 법인을 설립해서 연결회사로 편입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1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전년 대비 3% 내외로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영업이익도 1% 내외로 줄어들었으나 순이익 측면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 28% 증가했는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과 흡사한 모습들을 이루어가고 있는데 그 속을 뜯어보면 매출 비중이 다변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존에 영위하고 있던 사업이죠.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에서도 50%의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 외로 반도체, 2차 전지를 포함한 장비 쪽에서도 매출액이 50% 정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는 비디스플레이 장비 비중이 50%를 넘어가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디스플레이 쪽에서의 침체가 온다 하더라도 반도체나 그 외에 비디스플레이 분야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그리고 리스크를 조금 줄였다. 그리고 매출 다변화와 다각화가 어느 정도 안정기에 올라오고 있다라고 기억을 해보신다면 SFA도 앞으로 실적 증가에 따라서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분기에 이어 2분기에도 매출 다변화는 지속될 전망이고 올해 신규 수주 물량 중 절반 이상 54%가량이 2차 전지와 반도체 장비에서 수주가 나왔다라는 것을 보면 앞으로도 이 매출 다변화 효과가 SFA를 이끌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디스플레이 외에도 뭔가 벌어들이는 기술이 있고 능력이 있는 회사는 결국엔 대부분 좋았더라라는 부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디스플레이 분야는 어떤가를 살펴보면 여전히 디스플레이도 좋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향 독점적 장비 공급사 지위 여전히 가지고 있고요. 그 외에도 반도체 쪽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미국 삼성전자가 미국 오스틴에 공장을 건설할 경우에 여기에 세메스도 들어가겠지만 SFA의 OHT라고 하는 Overhead Hoist Transport라고 하는 영상을 통해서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습니다. 웨이퍼를 이동할 때 반도체 라인에서는 머리 위로 천장에 물류 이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들이 결국엔 세메스와 그리고 일본에서 독점하고 있었는데 이 시장에 SFA가 진출을 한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SFA는 이 OHT 기술에 AI를 접목해서 스마트 OHT를 내세워서 이 시장에 진출한다고 하니까요. 새로운 먹거리 그리고 사업 다각화 이런 측면에 있어서도 앞으로 조금 매출액과 실적이 증가함에 따라서 조금 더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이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AP 시스템을 말씀을 드렸죠. 신한금융투자에서 6월 21일 발간된 리포트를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비 제조, 그리고 OLED, AMOLED, LCD, 디스플레이 장비, 그리고 반도체 장비, 레이저 응용 장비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다라고 소개를 드렸고요. 이 AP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애플과 그리고 삼성 두 군데서 모두 다 수혜를 볼 수 있지 않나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애플은 22년도 아이패드와 맥북에 OLED 패널을 탑재할 전망이고 17년도에 이미 아이폰에 OLED 패널을 탑재를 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쪽으로는 충남 아산 중심으로 투자 재개가 일어날 경우에 이 AP 시스템에서도 여전히 수혜가 전망되는 부분들 포인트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중소형 OLED 투자에 대해서 삼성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중국의 EDO, 그리고 비전옥스, 템마 등에서도 중소형 OLED 시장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고 투자를 재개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러한 수혜가 AP 시스템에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전히 매출액과 영업이익 양호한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았을 때 영업이익률 10%대의 제조기업이다라고 하면 조금 더 관심이 갈 수 있고 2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어닝 서프라이즈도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분기 추정치로는 전년 동기 대비 13%, 직전 분기 대비 28%의 매출액 성장과 영업이익은 148억인데 지난 연도 대비 68%, 직전 분기 대비 23%의 신장이 기대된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 이 부분에 있어서도 삼성과 애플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의 추가 증설 투자가 일어났을 때 동시에 수혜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쪽으로 기대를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이제 IBK 투자증권에서 6월 16일 발간된 LG 디스플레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디스플레이, OLED 업종을 말씀드릴 때에 디스플레이 하나만 하고 있는 LG 디스플레이를 빼놓으면 아쉽기 때문에 LG 디스플레이도 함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전히 좋습니다. 영업이익률 7%대 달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19 시절을 지나면서 LG 디스플레이는 LCD에서 OLED 쪽으로의 체질 개선을 부지런히 일구어냈고요. 최근에는 LCD 패널의 판가 상승으로 인해서 수익성이 더 좋아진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LCD 패널 판가 상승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에 대한 의문점들 때문에 주가가 되돌림이 나오거나 차익 실현 매물들을 좀 쏟아내는 흐름들이 있었는데 보유자분들이라면 3분기 실적까지 LCD 판가는 유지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우세하기 때문에 2분기 실적과 3분기 실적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보유를 이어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LG 디스플레이의 체크 포인트는 앞서 말씀드린 LCD 패널의 판가 상승, 그리고 OLED 쪽으로의 체질 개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앞으로 이어지고 있는 대형 OLED 라인에서의 흑자 전환 기대감들이 LG 디스플레이에 있어서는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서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최고가, 최고가 경신, 이러한 이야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왔을 때 언제 한번 떨어지는 것 아닌가라는 긴장과 스트레스가 있었는데 이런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의해서 조금 빌미가 제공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월의 캐치프레이즈를 공포를 기회로라고 말씀을 드려왔으니까요. 당분간 너무 급하게 공포가 왔어 매수해야지 너무 급하게 매매에 참여하시기보다는 정말로 내가 고개가 끄덕여지고 분석이 완료됐고 실적이 양의 성장률을 꾸준하게 보일 수 있는 피크가 올해가 아니고 내년 후년도까지 성장하는 기업들 중심으로 분할로 너그러이 접근을 하시는 그러한 관점으로 시장을 보시고 종목을 대응하시면 어떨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주 OLED 리포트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